안녕하세요. 원씨엔씨 코리아의 한정석입니다. 자, 오늘은 고객이 보내주신 두 번째 도면을 3D로 모델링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보자. 일단 도면을 불러왔는데요. 일단 치수선들은 감춰야 되니까 여기에 스마트 다중 선택하셔가지고 뭐를 여기에 치수 또는 문자 선택하신 다음에 삭제하세요. 나머지 남아있는 부분들은 그냥 요거 영역 선택이라는 걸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지워버리세요. 예, 그냥 과감히 싹싹싹싹 지워버리세요. 그냥 이렇게. 요것도 다 필요 없으니까 delete. 자, 지워졌어요. 그러면 평면도 여기에 보면 중심선도 있네요. 자, 스마트 투영에 가셔가지고 여기 속성으로 여기서 중심선 선택하셔가지고 중심선도 이렇게 삭제하시면 삭제 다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일단 이제 이게 2D로 왔는데 이 2D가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됐는지 이렇게 좀 보시면 요걸 어떻게 3D로 도면을 2D를 가지고 그릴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길어요, 제품이. 이렇게 보면 일단은 이걸 먼저 저 원점으로 일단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끝부분을 원점으로 이동하죠. 이동 어디를 요 끝 지점을 딱 찍으신 다음에 여기다 그냥 머니까 그냥 제로 제로 입력하시고 오케이 누르시면 같죠. 자, 입체도로 약간 돌리시고 스페이스바 두 번 딱딱 치게 되면 화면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지죠. 자, 우리가 도면을 많이 그리다 보면 얘를 어떻게 하면 좀 빨리 그릴 수 있을까라는 걸 이제 찾게 되는데, 자, 기준이 필요해. 기준이 뭐냐면 지금 요 튀어나온 부분 말고 전체 가장 큰 덩어리 부분을 한번 쫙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얘를 중간에서 이렇게 단면했을 때 요거 빼고 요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을 먼저 쫙 만들어 놓고 위에서 밑으로 탁탁 내리는 거예요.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일단 우리가 측면도에서 그죠? 중간을 잘랐을 때 요 부분이 되는데 그 부분만 빼고 싹 일단은 감추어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자, 감추기 해서 감췄어요. 요 부분은 선이 직선이니까 그죠? 파랑색으로 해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냥 그려 넣을게요. 이렇게. 그죠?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굉장히 길어요. 보니까 제품이 요까지. 여기가 라운드인가? 자, 여기를 찍어보면 측정에 가셔가지고 단일 검증을 해서 요거 찍어보세요. 그럼 이거는 직선 아, 여기가 아니네요. 잘못 왔어. 자, 이거 아니고요. 요 선이네요, 요 선. 그러면 얘는 그냥 지워버리시고요. 자, 감추기 그냥 감추기 해놓으시고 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가장 몸체가 되는 이 끝까지 쫙 이렇게 그리세요. 그죠? 다 그리셨죠? 자, 그럼 요 커브 여기는 뭐 R 값이 10R, 여기는 그냥 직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럼 이걸 먼저 쫙 이렇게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냐? 자, 봤을 때 요 거리를 일단 알아야 되는 게 두 개 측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세요. 28mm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28mm 그냥 쭉 만들어서 그려 내리세요. 그냥 어떻게? 자, 일단 입체도로 놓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원씨엔씨에 보면 모델링 작업에서 Curve Solid라는 거에서 만들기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하세요. 우클릭 하세요. 그 다음에 얼마만큼 28mm 마이너스 28mm 넣고 엔터 막 치면 기본 베이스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그죠? 기본 베이스가. 자, 이 기본 베이스를 어디다 갖다 놓냐면 여기다 다시 갖다 놓으시면 돼요. 어떻게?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쭉 볼게요. 여기 평면을 일단 선택하시는 거예요. 선택하셔가지고 평면을 일단 그냥 무조건 선택을 하세요. 하신 다음에 얘를 선택하시고요. 선택하시고 우리가 이동에 가면 뭐가 있냐면 평면을 절대로 이동하는 버튼이 있어요. 얘를 탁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평면으로 탁탁 봤을 때 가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자, 일단 평면으로 옮겨 갈게요. 평면 보기 해 놓으시고, 근데 위치가 안 맞잖아요. 그죠? 위치를 안 맞으니까 위치를 쭉 당겨서 가면 되죠. 어디를? 이 부분을. 그죠? 자, 일단 가보도록 하죠. 먼저. 자, 요 부분을 어디로 쭉 해서 여기로 가면 되는 거죠. 여기로. 그죠? 이렇게. 근데 내려야 되는데 얼마만큼 내려야 돼요? 우리 그건 이제 확인해 봐야죠. 자, 따딴. 자, 일단 도면에서 모두 보기 하신 다음에 예, 여기 상단이 지금 이게 제로점에 가 있으니까 여기만큼 내리면 되잖아요. 그죠? 측정해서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보세요. 4mm 내리면 되네. 4mm. 그죠? 자, 그러면 맞나요? 4mm? 아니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닥까지 내려야 되는 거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mm네. 6mm. 6mm를 딱 내려주면 돼요. 지금 이게 바닥에 있으니까. 자, 얘를 모두 선택 취소하고 얘 선택한 다음에 이동 증분값으로 그냥 마이너스 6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자, Z 정면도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정면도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예요? 찍고 찍었을 때, 오, 뭐야? 아, 이게 이걸로 나오는 게 아니죠. 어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4mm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6mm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으면, 자, 평면도를 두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은 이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 가이드라인을 밑으로 쭉 뽑아주는 거예요. 그럼 이 가이드라인에 대한 선이 분명히 우리는 있어야 되니까 일단 얘는 감추기 해놓고요. 이 선을 찾기 위해서 요런 걸 다 제거를 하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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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저 끝에도 가가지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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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선택하신 다음에 감추기. 그 다음에 얘도 감추기 딱 하세요. 그 다음에 요 선을 요 선도 막 이렇게 두 개가 겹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삭제 하시고 얘하고 얘는 바로 그냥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두 개 검증을 해서 찍고 찍고 한번 붙지요. 자, 반대쪽도 쭉 가셔가지고 여기도 겹 이렇게 지워버리고요. 자, 두 개 다듬기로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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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됐습니다. 요걸로 이제 쭉 내려주는 거예요. 자, 일단 도면층에 가서 모델 전부 보기 해놓고요. 아이고, 아이고, 요거를 다시, 아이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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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빼셔야 된다 그랬죠. 자, 감추기. 자, 일단 밑으로 한번 쭉 내려보도록 하죠, 이제. 자, 도면층에 가서 solid 모델, 뭐 solid 만들기, 늘리기라는 거 선택하시고 얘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 밀어내기 할 높이를 바닥을 그냥 딱 찍으세요. 맞나? 우클릭. 아이고, 잘못됐네요. 자, 다시 늘리기 찍고 우클릭. 아니, 아니네. 아, 여기 뭔가 선택에 좀 장애가 있는 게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빼세요. 이런 거 선택에 장애가 있으면 안 돼요. 자, 감추기 해놓고 여기도 있네요. 요거. 감추기 해놓고 다시. 자, 늘리기 찍고 바닥까지 되죠. 찍고 요 바닥까지 요거 됐네요. 금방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짜잔 봤을 때 요 부분 이렇게 각도가 있는데 요 각도를 탁 날려야 되잖아요. 그죠? 요거는 또 어떻게 하냐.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자, 일단은 살짝 얘를 살짝 돌리는 거예요. 자, 얘를 딱 클릭하신 다음에 어떻게 짠짠 해서 여기 가면 회전이라는 거 있죠. 회전 선택하시고 자, 일단은 회전축을 정하라고 하죠. 난 회전축을 이걸로 할 거야. 근데 어느 축으로? X축으로 할 거라 이거죠. X축으로. 자, 근데 얘가 바닥인지 요걸 잘 보셔야 되겠네요. 자, 위로, 여기 요 90도 위로네요. 이렇게. 그죠? 자, 근데 위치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얘를 여기다 탁 갖다 놓으면 정확하게 위치가 맞을 수 있겠죠. 이동 해서 어디를, 요 바닥면을 어디로? 여기로 딱 이렇게 갖다 놓으면 위치가 맞죠. 그죠? 자, 이렇게 갖다 놓기 전에 지금 요거를 이동을 좀 시켜 놓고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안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얘를 드래그해서 딱 한 다음에 일단 먼저 도면층에서 새로운 도면층을 하나 만들던가 도면으로 그냥 보내세요. 도면으로 그냥 보내면 되겠네요. 자, 이동, 요 부분을 어디로? 요 부분으로 이동한 거죠. 이렇게. 자, 여기서 가셔가지고 필요 없는 것들을 일단 싹 싹 필요 없고, 도면, 그 다음에 디폴트 모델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선택 취소하시고 우리가 도면층만 보고 수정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모델은 감추기 하시고요. 가만히 있어봐. 모델을 봐야지. 모델을 보고 여기를 평면으로 정의를 할 거예요. 자, 이거 평면, 스마트 평면 선택하셔가지고 surface 평면화 딱 해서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모델은 감춰 두시고요. space X 누르게 되면 요것만 보여지는 걸 보시죠. 요 부분을 잘라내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 요거랑 어떻게 잘리는지만 잘 보세요. 자, 요거랑 요건 필요 없어요. 그냥 감추기 해놓고 선을 이렇게 탁 탁 탁 그릴 거예요. 볼까요? 자, 선을 이렇게 딱 해서 뭐 전체 가죠. 뭐 그냥 쭉 가셔가지고 이렇게 착 직각에서, 아이고, 뭐 상관은 없어요. 자, 요렇게 선을 하나 만들었는데 얘를 왜 만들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얘를 이렇게 착 보내버릴 거예요. 해볼까요? 자, 이 평면을 기준으로 절로 보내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방향으로 그냥 무한정 보내는 건데, 자, 여기서 이번엔 자르기라는 걸 가지고 얘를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우측 선택, 아니, 자, 자르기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그냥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어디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28 지점이에요. 가볼까요? 탁 갔더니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이 탁 잘린 걸 볼 수 있죠. 그죠? 자, 모델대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자, 더 이상 이제 이 선들은 다 필요 없으니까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파랑색은 그냥 지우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삭제. 왜? 안 쓸 거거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신 다음에 스페이스바 X 누르고 여기 가보시면 이제 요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어디다가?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야 돼요. 어떻게 뚫냐? 얘를 하나 이제 만들 거예요. 기준을 여길 가지고. 그러면 자, 도면성물 하나를 가지고 여기랑 이렇게 갔을 때 여기랑 하나 만들고요. 여기는 약간 제가 더 내릴 거예요. 일부러. 그냥 여기서 간격 띄우기 1mm 딱 빼가지고 얘를 1mm 정도 늘리면 되겠네요. 한 개 다듬기 탁 했어요. 다음 필요 없는 것들, 얘 필요 없고 얘 필요 없어요. 중심선 라인을 하나 그릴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제가 뭐 하는지 잘 보세요. 자, 얘 필요 없고 얘 다 필요 없는 것들인데 일단 지워버리고요. 요 라인만 필요해요. 여길 기준으로 간 라인. 자, 일단 그냥 제가 나는 기본 평면, XY 기본 평면에서 뭘 할 거냐면 모델 작업에서 기본 solid에 가보시면 회전이라는 게 있어요. 회전이라는 게 기준선을 가지고 회전하는 게 있어요. 요 기준선 선택. 자, 확인. 자, 스타트 밑으로 여기까지. 우클릭해서 선택 취소. 그럼 뭐라고 나와요? 회전축으로 사용할 기준선을 선택하세요. 요거의 기준선이죠. 자, 더 이상 만들 게 없어요. 닫기. 이거 뭐 동그란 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죠? 제가 색상을 노란색으로 좀 정의를 할게요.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자, 일단 기준을 잡기 위해서 선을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그릴 거예요. 얼마만큼 이 원의 끝지점까지 가면 될 것 같은데, 끝지점까지 갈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 그냥, 여기 선 있네요. 그냥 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중심이에요. 자, 그러면 자, 이제 평면에서 surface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준을 요걸로 잡아놓고 얘랑 요 선을 절대로 보낼 거예요. 이동해 가면 평면에 있는 걸 절대로 보내기 하면 같겠죠. 짠, 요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그죠? 자, 이제 무엇을 하냐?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동. 자, 00점에 있는 걸 여기로 이동한 거예요. 그죠? 이동을 요렇게 한 걸 볼 수 있죠. 자, 밖으로 여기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밑으로 완전히 딱 기어 나온 걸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surface 평면에서 기본 평면으로 일단 가시고요. 자, 한번 자, 선택 취소하시고 봐봐요. 어떻게 하나? 모델 작업에 가서 모델링 편집으로 가세요. 여기서 절단이라는 걸 눌러요. 붙어있는 두 개의 모델 중 하나만 선택해서 자르는 거예요. 선택 하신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수정될 객체 자르기 선택, 얘로 자르는 거거든요. 딱 잘랐죠. 다시 얘와 얘를 선택해 가지고 이동할 거예요. 자, 이동. 자, 이동 어디로? 일로 이동하는 거죠. 일로 이동을 딱 해보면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구멍이 난 걸 볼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가는 거예요. 자, 선택 취소하시고요. 다음에 모델 절단. 자, 수정. 자, 자를 거 잘라졌죠. 다시 얘와 얘를 가지고 또 이동. 이렇게 해서 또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선택 취소. 자, 저 구멍 났죠. 여기도 다시 한번 똑같이. 자, 여기 가서 절단. 자, 요 선택하고 얘 선택하고 끝난 거죠. 다시 얘와 얘 선택해서 또 이동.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택 취소. 여기 가서 절단 얘와, 아, 잘못됐어요. 자, 절단 얘를 선택해야죠. 그죠? 다시 이게 계속 두 번 선택하기 귀찮으시면요. 아이고요. 이걸 색상으로 선택하세요. 노란색, 그 다음에 파랑색, 이렇게 선택해도 되죠. 자, 이동 선택해서, 아이고, 뭐 이렇게 많이 선택됐어요? 그죠? 자, 뭐가 됐는지 나 잘 모르겠고, 자, 어쨌든 가서 절단, 자, 선택, 선택, 다시 얘 선택하고 이동. 뭐 이게 굉장히 많으면 사실 이렇게 안 하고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근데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더 이상 얘 필요 없으니까 얘는 버려요. 그냥 이렇게. 자, 다 된 거예요. 자, 작업이. 자, 여기서 원하는 모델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는데 요거랑 똑같은지 한번 이렇게 보는 거죠. 오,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은데 왜 각이 있네. 각. 요 각. 이 각이 몇 도죠? 몇 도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뭐 확인해 보죠. 여기 쭉, 다 도면보기 해야 되나 보네요. 어이구, 각, 아, 여기 있네요. 각. 이 각이 얼마냐? 그럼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 두 개 다듬기 여기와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걸 한번 빼보고요. 이걸 빼서 거리를 측정 한번 해봐야죠. 여기서 여기까지 2, 여기서 여기까지 1.984, 1.984예요? 실제 그런가? 다시 한번 이쪽 반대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 개 다듬기 해서 짠, 짠, 2, 2, 아, 2네요. 2. 2인데 여기서 내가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 2, 2mm인데, 보자. 일단 여기서 도면 성분은 다 필요 없으니까 색상 선택해서 회색만 빼고 다 지워버려요. 그냥 다 지워버려도 됩니다. 이제 delete 딱 눌러서 없애버리고요. 여기서 뭐 또 색깔이 있나? 색상 선택. 오, 아직도 많아요? 뭔가? 빨간색 선택. 선택되는 것들이 없는데 삭제. 뭐 속성이 없대요. 자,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각을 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를 평면으로 잡고 스페이스바 X를 한번 딱 눌러보세요. 이렇게 되죠. 여기 각이 요걸 만들 건데 어떻게 만드냐, 일단은 쭉 하단에 가셔가지고 surface 외곽선 축출 딱 축출하세요. 만들어지죠. 그죠? 자, 그럼 위에도 뭐 선이 있을 텐데 어떤 선인지 모르니까 일단 입체도로 살짝 돌려놓고요. 요 선을 선택을 딱 하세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선을 선택해서 이 도면층에다가 붙여 놓는 거예요. 여기 보면 투영이라는 게 있어요. 투영. 복사 빼주시고요. 평면으로 투영하는 거예요. 확인. 그럼 딱 오죠. 다시 평면으로 가세요. 가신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하는 거예요. 어떻게? 자, 일단 얘가 하나인지 두 개인지 선이 하나짜리네요. 여기 가셔서 두 개 다듬기로 이렇게, 다시 두 개 다듬기로 얘랑 얘랑, 그죠? 자, 얘는 필요 없어요. 얘는 필요 없고 없으니까 삭제. 그럼 우리가 모따기 2mm를 줘야 돼요. 어디? 선에 가셔서 여기 모따기 얼마? 2mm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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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우리가 필요한 건 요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와 여기, 그 다음에 쭉 가서 여기와 요걸로 이렇게 해서 여기와 이렇게 여기까지예요. 자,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뭐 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자, 현재 요걸 가지고 이 평면을 가지고 쫙 빼는 거예요. 밀어버리는 거예요. 밀어버리는 거. 어떻게? 자, 쭉 내려가서 보면 자르기라는 걸 가지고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끝으로 끝까지 쫙 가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이렇게. 그죠? 자, 다시 색상 선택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싹. 자, 이렇게 해서 완전한 모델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색상을 solid 색상 넣기로, 난 무슨 색이 좋아? 녹색이 좋아. 녹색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완전한 모델이 만들어졌고, 기본 평면으로 놓고 좌표계 딱 없애버리고요. 자, 색상을 한번 별도로 넣어보도록 하죠. 자, 난 요 색을, 요 색 여기 하고 여기에 색깔을 다르게 넣고, 그 다음에 저 위에도 다른 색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는 회색, 요거, 요거, 아이고, 더 자, 여기, 여기. 짜잔. 자, 여기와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짜잔, 요거, 요거. 이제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짜잔, 요거, 요거. 자, 끝났어요. 모델이. 모델 작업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모델을 만들어 보았죠. 자, 좀 복잡한 과정이 있었지만 뭐 이렇게 만드는 거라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디스플레이에서 표준, 그래서 안에 실선이 안 보이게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서는 요거를 가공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 한번 기대해 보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